정부 규제 등 여러 장벽에도 불구하고 자동차를 갖고 있는 사람이 열 명 중 한 명도 되지 않는 중국 자동차 시장은 우리 기업들에게 매력적인 시장입니다. 중국 시장을 공략하기 위한 우리 자동차 기업들의 노력, 신인규 기자가 현장에서 살펴봤습니다.
현대차가 중국에서 현지 기업과 합작해 운영하고 있는 북경현대 공장은 현대모비스의 공장과 바로 연결돼 있습니다. 스마트 시스템이 도입된 이곳은 조립품에 바코드를 부착해 관리하고 각 라인별 상황은 모니터를 통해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 분 이상 라인이 멈추면 공장 관계자에게 스마트폰으로 알람이 울립니다. 현대모비스 삼 공장에서는 한 시간에 자동차 구십육 대 이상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을 현대차 공장으로 바로 보냅니다. 같은 급의 차량을 만들 때 국내 공장의 시간당 생산량은 오십여 대 수준입니다. 이곳 현대모비스 삼 공장에서만 일 년이면 사십오만 대의 차를 생산할 수 있는 비결이 여기에 있습니다. 현대모비스 공장에서 현대차 공장으로 바로 연결되는 이 벨트 시스템을 통해 현대모비스는 품질 관리와 생산성 향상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았습니다.
품질 문제가 일차적으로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물류상에 있었던 품질 문제가. 어, 그래서 그, 어, 이후에 에, 점차적으로 확대하는 그런 추세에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자동차에서 많은 터널 컨베이어 시스템을 적용함으로 인해서 현대자동차에서 좋은 평가를 얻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들이 현지에 공장을 짓고 이 같은 첨단 생산 체계를 도입한 것은 중국 내 높은 시장 성장성에 대응하기 위해서입니다. 중국 정부는 자동차를 한중 에프티에이 관세 혜택에서 아예 제외하는 등 자국 산업 보호에 적극적인 정책을 펴고 있어 시장 공략을 위해서는 현지 생산이 필수적입니다. 현대기아차는 이천삼 년 현지 공장을 설립해 중국에 진출한 뒤 현재 시장 점유율 삼 위를 기록 중입니다. 지난해 백십이만 대를 판매했고 올해는 매출 성장률 칠 퍼센트 수준을 예상합니다. 중국 현지에서 현대기아차는 차량 품질과 함께 부품 수급 등 사후관리 부문에서 구매자들의 호평을 받습니다.
起亚车的性价比相当的高，啊，一是价格优惠，呃，二是它的这些配件啊，什么它的服务啊，那我觉得都应该是可以的，所以我今天想购买这个起亚车。
현대차는 올해까지 현재 구백이십 개인 판매 대리점을 천 개로 늘린다는 방침입니다. 중국 현지 생산량 연 백칠십구만 대인 현대기아차는 공장 증설을 통해 올해 이천십팔 년까지 생산량을 연 이백육십만 대 수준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의 호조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극복해야 할 변수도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연산 이백육십만 대 규모인 중국 시장 점유율 일 위 폭스바겐은 이천십팔 년까지 생산 규모를 오백만 대로 늘리겠다고 밝혔고 이 위인 지엠은 이천십칠 년까지 백이십억 달러, 우리 돈 십삼조 원 이상을 투입해 중국 시장을 공략하겠다고 선언한 바 있습니다. 중국이 올해부터 규제를 강화하면서 중국 정부가 꺼내든 환경 규제가 자국 업체에게만 유리하게 적용될 수 있다는 우려도 존재합니다. 그러나 아직 자가용을 갖고 있는 중국인이 열 명 가운데 한 명에도 미치지 못하는 중국 자동차 시장은 여전히 우리에게 매력적입니다. 정부의 환경 규제에도 불구하고 올해 중국 승용차 시장 예상 판매량은 천팔백만 대 이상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십삼억의 마이카 시대를 대비하기 위한 전 세계 업체들의 경쟁은 더욱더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중국 하얼빈에서 한국경제TV 신인규입니다.